여러분은 食べられます와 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의 차이점을 구분하실 수 있나요? 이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食べられます는 食べられる라는 가능동사 또는 가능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제가 이 표현에 물음표를 친 이유는요. 한국에서 배울 때는 가능형이라고 배우는데 일본에서는 최근에 이런 말을 가능동사라고 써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능형, 의지형은 변형된 형태 그 자체이거든요. 그런데 食べられる, いける 같은 경우에는 그 형태에서 마스형으로도 바뀌고 나이형으로 바뀌고 때형으로도 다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것 자체를 동사라고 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논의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배울 때는 여전히 가능형이라고 배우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요. 또 일본에서는 가능동사라고도 표현하는구나 기억해 두시면 유용하겠죠. 이 가능형과 ことができる라는 표현, 우리가 들었을 때는 똑같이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어를 조금씩 배우면서 뭔가 미묘하게 뉘앙스의 차이가 있을 때가 있는데 왜 그렇지? 라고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가능형과 ことができる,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대체적으로는 서로 바꿔가면서 쓸 수 있을 정도로 비슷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절대 바꿔서 쓸 수 없는 상황들도 있고요. 미묘한 뉘앙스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잘 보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겁니다. 예문을 먼저 보면 コーヒー飲めた, 커피를 마실 수 있었어 라는 뜻이죠. ミルク飲むことができた, 우유를 마실 수 있었어. 한국어로는 같은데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보자면 먼저 가능형 같은 경우에는 구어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빠르게 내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문장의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반면 ことができる 같은 경우에는 문어체다. 글을 쓸 때 여러분 카톡, 라인, 문자 이런 거는 어느 쪽인가 하면 글씨긴 하지만 구어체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문어체라고 한다면 정중한 메일을 쓴다거나 레포트, 보고서 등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메일, 보고서, 레포트 같은 것은 정중한 표현을 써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ことができる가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コーヒー飲めた,ミルク飲むことができた 둘 다 문법적으로는 틀리지 않습니다. 다만 구어체로는 일상회화에서 ことができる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감정을 이야기할 때 신나거나 흥분됐을 때 하는 말들은요, 가능형을 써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 문제가 아주 잘 풀려서 해결이 됐을 때 아, できた 라고 하지 아, することができた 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일본에 조금 익숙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한 이 문장 두 개만 들으셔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에 개인적 능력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것들이 있는데요. 日本語話せますよ. 日本語話すことができますよ. 어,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일본어 실력이 조금 더 향상됐을 때는 어, 日本語話すことができますよ 라는 표현은 뭔가 좀 어색한데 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이 개인적 능력을 나타내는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능력, 피아노를 칠 수 있게 됐어. 내가 일본어를 쓸 수 있게 되었어. 이런 건 개인적인 능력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ことができる보다는 가능형을 쓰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음으로는 ことができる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상황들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こちらは使えます。こちらは使うことができます。 라고 들었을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こちらは使うことができます가 훨씬 더 정중하고 포멀한 느낌이 든다는 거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거 이외에도 뭔가 미묘하게 내가 더 허락을 받은 느낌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이 ことができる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상황이 가능하다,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가능 상황을 설명할 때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느끼신 그대로 어떤 상황이나 물건에 대해서 내가 그걸 해도 된다라는 허가의 뉘앙스가 조금 더 깊이 들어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가능형과 ことができる의 차이점을 보자면 주어가 무생물인 경우에는 ことができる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밑에 한번 보시면 仕事が立て込んでおりまして返信することができませんでした. 일이 너무 바빠서 답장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返信できませんでした 하셔도 문장상 괜찮고요. 의미 전달은 되지만 이 경우에 일본 분이라면 返信することができませんでした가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 문장의 길이가 길다는 건 그 문장이 굉장히 딱딱한 문체이면서 정중한 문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일본어의 경우에는 문장의 길이가 문장의 딱딱함이나 정중한 포멀한 느낌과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이 길다라는 거, 이 문장이 정중한 표현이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일본 분들은 ことができませんでした를 쓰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다고 느끼실 겁니다. 이 문장 두 개 다 똑같은 문장이죠. 이 문장 한국어로 번역하면 의미가 같습니다. 立てなくなった, 일어설 수 없게 되었다. 立つことができなくなった, 일어설 수 없게 되었다. 일어나는 것을 할 수 없게 되었다. 같은 내용인데요. 만약에 일본 분들이 이 두 문장을 들었다면 약간 그 이유나 원인에 대해서 상상할 때 좀 다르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냥 立てなくなった 라고 하면 술에 취해서 나 지금 일어날 수가 없어. 나 오늘 너무 피곤해서 너무 많이 걸어서 지금 일어날 수가 없어. 라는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런데 立つことができなくなった 라고 한다면 그냥 가볍게 어떠한 일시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나 지금 못 일어나 라는 뉘앙스보다는 나 사고를 당해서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됐어, 일어날 수 없게 됐어 라는 의미를 상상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는 것은 즉 ことができる 라는 건 조금 심각하면서도 딱딱한 상황에 대한 설명을 표현할 때 더 많이 쓰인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또 한 가지 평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話せる라는 표현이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다인데요. 이거 의외로 일본 분들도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히 이해하시려면 앞에 이 단어 하나를 넣으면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何でも話せる友達だよ. 뭐든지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야. 話せる만 들으시면 어, 일본 분들 중에서도 그 친구가 말을 잘하는 친구야, 말이 참 많은 친구야 라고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표현은요, 그 사람이 뭐든지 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야. 그 사람한테는 내가 뭐든지 다 이야기할 수 있어. 나를 기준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입니다. 그렇다는 건 즉 친구가 굉장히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해해준다라는 의미겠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친구야 라는 평가를 내린 겁니다.
이 평가 표현에서는요, することができる는 대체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 친구한테는 뭐든지 다 이야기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을 때 話すことができる友達だよ 라는 표현은 일본에서는 없습니다. 또 한 가지 あの子はすごいできる子だよ 라고 했을 때 쟤는 진짜 뭐든지 다 잘하는 애라니까 라는 표현이 있죠. 그걸 することができる로 바꿔서 あの子はすることができる子だよ 전혀 의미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듯 상대방에 대한 평가를 내릴 때는 가능형을 써주는 것이 적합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능형과 することができる의 뉘앙스의 차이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이 두 표현을 서로 바꿔가면서 써도 되는 문장들도 굉장히 많지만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어느 쪽이 조금 더 적합한지 또는 이건 절대 안 돼요 라는 설명을 잘 기억하시고 쓰시면 조금 더 정확한 일본어 표현, 정확한 나의 의사를 전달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